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2월 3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21절부터 34절의 말씀인데요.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앞에 문맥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십니다. 세례를 받으시죠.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로 가십니다. 세례를 받으신다라는 것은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셨다는 거죠. 공생애를 시작하셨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우리의 죄와 모든 것들을 이제 전가받으신 거죠. 자신이 짊어지시고 우리의 모든 약한 것을 이제 짊어지시고 죄가 없으신 분께서 이제 그 공생애의 길을 걸어가시는 겁니다. 그 어린 양이 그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가듯이 나아가시는 거죠. 그 죄를 짊어지자마자 가장 먼저 성령께서 어디로 가게 하십니까? 광야로 가서 사단의 광야로 성령께서 몰아내시죠. 그리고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십니다. 세례를 받자마자 우리의 인생의 주인인 죄인들의 주인이었던 그 사단에게 가셔서 거기서 시험을 받고 영적 전쟁을 하시죠. 거기서 어떻게 승리하십니까? 말씀으로 승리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그 다음에 제자를 부르시고 오늘 본문이죠. 그리고 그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에 있는 회당으로 들어가서 가르치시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오늘의 말씀이죠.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가버나움은 위로의 집이라는 뜻인데, 가버나움에 들어갔을 때 그 날은 안식일이었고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장소는 가버나움, 그리고 안식일. 그래서 어떻게 해요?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심에 말씀을 가르치셨죠. 그러니까 그 당시 회당은 어떤 구조냐면 사람들이 모여서 그 안에 있는 그 말씀을 읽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자유롭게 토론하고 질문하는 그런 형식인데, 예수님은 그곳에 가셔서 회당에서 그 말씀을 펴시고 읽으시면서 그들에게 가르치신 거죠.
예. 그리고 나서 뭇사람이 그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따르는 사람들의 반응이 나오죠. 어떻게요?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예, 왜 놀라는가? 권위 있는 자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않다. 예, 말씀에 권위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권위라고 하는 것은 그 말씀을 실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르치심은 권위가 있었다. 왜 권위가 있습니까? 그 말씀의 권위에, 그 사단의 시험을 승리하신 그 말씀이기 때문인 거죠. 그때 이 말씀을 가르치시는 일들을 하고 있는데 그때 일어난 한 에피소드를 성경은 소개하고 있죠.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그때 회당에 더러운 귀신이 들린 사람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가 소리를 지릅니다. 소리를 질러 뭐라고 얘기하면, 나사렛 예수여, 당신과 우리가 무슨 상관입니까? 나사렛 예수여, 벌써 그 예수님이 누구신지 벌써 당신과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를 멸하려 왔나이까? 예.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안다. 나는 안다. 누구냐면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다. 예, 지금 이 더러운 귀신이 들린 사람이 지금 여기가 장소가 어딥니까? 회당인데 회당에 있었어요. 예, 회당에서 그가 소리를 질러 나사렛 예수한테 이야기한, 우리를 멸하려고 오셨습니까? 예, 지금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거죠. 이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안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더러운 귀신들이 거기서 버티지 못하고 정체를 드러내는 거죠. 소리를 지르게 되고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라고 반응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간단하게 제압을 하십니다. 어떻게 제압을 하십니까? 꾸짖어 이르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예. 꾸짖어 이르되. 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옵니다. 그것에 귀신이 어떻게요? 순종하게 되어집니다. 다 놀라 이르되 어찌미냐, 이것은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똑같은 말이 반복이 되죠. 권위가 있는 자와 같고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왜 이 말씀에 권위가 나타납니까? 권위, 귀신까지도, 더러운 귀신도 순종하는 말씀인 거죠. 그러니까 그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에 권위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죠. 회당에서 나와서 이제 어디로 갑니까? 야고보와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갑니다. 시몬 장모가 열병으로, 여기선 또 어떤 일이 있습니까? 여기서는 일어났던 사건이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 여기서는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지라. 예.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고 귀신이 그 손을 열병이 떠나고 수종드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한 가지 사건은 무엇입니까? 베드로 장모의 사건이죠. 열병이 있어요. 지금 예수님이 여기 오셔서 세례를 받으시고 제자들을 부르신 다음에 가장 먼저 하시는 게 가르치시고 또 귀신을 내쫓으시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열병을 치료하시는 사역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지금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그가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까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수종드니라. 예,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어떤 일이 일어나면 가르치고 귀신이 영적인 세계에서 또 육적인, 영적인 회복, 육적인 회복이 일어나는, 한마디로 뭐냐면 회복해야 하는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인간은 영과 혼과 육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이 들어오게 되면 그 중에서 연약한 부분들이 회복이 되는 거죠. 말씀이 들어오면 회복이 일어나는 거죠. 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날이 저물어 사람들이 오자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네, 이 전에 이 일들이 일어나기 전에, 소문이 일어나기 전에 어떤 시간들이 있습니까? 광야의 시간이 있어요. 네, 성령에게 내몰려서 그리고 그곳에서 사람들을 부르시는 거죠. 예, 이 광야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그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고 광야에 가서 시험을 받고 그 승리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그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으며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며 말씀을 가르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또 육신의 그 질병을 치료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주님의 그 사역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말씀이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